NYU를 우리가 흔히 캠퍼스 없는 대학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뉴욕이라는 데 부지를 사가지고 캠퍼스를 조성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도심에 빌딩이 이렇게 있어요. 스타인할트라고 써있는 데가 내가 말한 그 색소폰 부는 형이 다니던 교육대학이고, 스타인할트 이사 갔네. 원래 저쪽에 있었는데. 동문클럽이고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기부금 안 내면 동문클럽 가기 좀 창피해가지고. <laughs> 여기가 나 미술사 강의 듣던 인문대학 건물이고.
경영대생이 미술사를 왜 공부하셨어요?
내가 좀 억울한 게 뭐냐면은 학점으로 보면은 복수 전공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경영대생이 미술사를 아무리 들어도 full 복수 전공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주전공, 부전공으로 돼 있어요, 졸업장에.
경영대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입학하실 때는?
그죠? 돈 벌고 싶어서. 뉴욕에 와가지고 돈 많이 벌고 싶었어. 다른 미국 대학생들이 오면은 좀 딱해 했었어요. 너는 캠퍼스 life라는 것도 모르겠네. 근데 NYU 학생들은 그 캠퍼스 life를 모른다는 걸 좀 자부심 있게 생각한 게 뭐냐면, 건물이 이렇게 다 나눠져 있다 보니까 사실 우리 다 NYU 학생 이런 게 별로 없었어요. 스턴 School 학생들은 어디 가가지고 너 어디 다녀? 그러면 I go to Stern. Film school 학생들은 I go to Tisch. 자기 전공 대학 이름을 얘기를 했고 정체성도 그거랑도 연관을 시켰어요. 여기서 학생들끼리 바글바글 노는 것보다 스턴에 다니면은 이미 월스트리트에 나가 있는 선배들이랑 술 마시고 싶어하고 놀고 싶어하고, 아트 학생들도 그렇고 브로드웨이 가가지고 이미 연극하고 있는 선배들이랑 놀고. 긍정적으로 보면은 훨씬 더 성공에 빨리 도달한 경우가 많았고, 부정적으로 보면은 그 풋풋한 학창시절 캠퍼스 life가 아예 없던 학교고. 우리 학교 바로 앞에 나오면은 케밥집 있어가지고 맨날 케밥만 먹었다는 얘기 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직도 있어. 메뉴 똑같아. 오늘 투어 중에 저게 제일 감격이야. 여기가 학부 건물이고 뒤에가 MBA 건물. 2023학번 졸업했다고 이렇게 축하 이거 그려놨는데 미치겠다. 내가 2005 졸업학번이니까, 우리나라는 입학학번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국식으로 하면은 99학번이고 미국식으로 하면 05학번이에요. Class of 5. 18기 후배님들이 졸업하신 거네.
미국은 이제 여러 학교에 지원을 한 다음에 합격을 한 다음에 학교를 고르니까 NYU 합격생들이 이제 뉴욕에 와가지고 NYU 보고 가라 약간 이런 세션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뉴욕에 와가지고 저녁을 먹었던 게 요 코너에 지금 카페 있는데 여기 원래 poetry slam을 하는 레스토랑 slash 바가 있었어. Poetry slam이 이제 약간 이 그리니치 빌리지의 독특한 문화인데 open mic가 있고 사람들이 밥을 먹고 맥주 한잔 하고 있을 때 아무나 올라가서 마이크 다 대고 그때 즉흥적으로 떠오르면 시를 읽으면 되는, 그거를 보고 멋있어가지고 왔는데 나 한 2학년 때쯤 무슨 뷔페 레스토랑으로 바뀌었다가 지금은 카페 있고 학생들이 이렇게 아이맥 열어놓고 일하고 있더라고요. 대학생들이라면 poetry slam을 하는 시대에서 대학생이라면 아이맥을 펴놓고 앱을 만들고 있는 시대로 바뀌었구나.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무너졌는데 오른쪽에 있는 길에서 보긴 했는데 대략 이 거리에서 본 거예요. 저기 원 월드 센터가 옛날 월드 트레이드 센터, 저기서 월드 트레이드 센터 하나가 이렇게 연기 나고 있었던 게 이 시각이에요, 대략. NYU 바로 뒤에 되게 유명한 커피집이 있거든요. 미국식, 이탈리아식 커피 비교 컨텐츠 만들었을 때 이탈리아 이민자들이 이탈리아 에스프레소와 카푸치노를 미국으로 가지고 와서 만들었던 두 개의 커피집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처음으로 디저트 에스프레소를 먹은 데는 카페 베니에로고, 처음으로 아침에 아, 이렇게 카푸치노를 먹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는 여기는 cafe reggio. Since 1927 써있지. 여기가 이제 그리니치 빌리지의 황금기 때 많은 예술가들과 시인들이 커피를 마시던 장소기도 하고, 옛날 진짜 그리니치 빌리지 느낌의 천장도 그렇고, 잘은 모르지만 아마 이탈리아에서 이민 오신 분들이 자기 고향 느낌 내기 위해서 이런 거 많이 갖다 놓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제일 여기서 중요한 물건이 뭐냐면은 저기 있는 저 기계인데, 에스프레소 문화는 이탈리아 문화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해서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문화가 미국 힙스터 문화가 됐다가 한국으로 전파가 됐냐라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기계라고 알려져 있어요. 처음 이 카페가 최초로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 기계를 가지고 와서 카푸치노와 에스프레소를 서빙한 가게다라고 흔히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에 우리가 이탈리아와 미국 커피 문화 차이 얘기를 할 때 원래 미국인들은 거의 대부분 freeze dry 커피나 아니면 믹스 커피를 마시다가 에스프레소 기반 커피를 마시는 게 힙하다라는 관념이 생긴 게 이 커피샵, 그 다음에 저 이스트 빌리지에 있는 베니에로 커피샵, 네덜란드식 커피 팔던 서부의 피츠 커피샵, 이런 커피들 덕분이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유행을 하니까 이제 나중에 스타벅스 커피가 생긴 거다. 그래서 여기가 진짜 뭐 미국 에스프레소 문화의 원조 같은 느낌이라서.
맛은 평범해요. 그러니까 미국인들 자체가 이탈리식 카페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커피를 한 잔 놓고 앉아가지고 천천히 철학에 대해서 문학에 대해서 토론하고 예술가들이 카페에 앉아가지고 작업 구상하고 이런 문화 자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리니치 빌리지의 대부분의 예술가들이 여기서 구상을 하거나 작업을 했다고 보면 돼요. 상제르맹에 카페 드 플로르가 있었다면 여긴 이게 있었죠. 근데 카페 드 플로르의 분위기와 여기 분위기를 비교해보면은 약간 뉴욕 아방가르드와 파리 아방가르드 분위기가 딱 차이가 나요. 어두운 나무로 된 가구 안에 잠겨있는 분위기고 카페 드 플로르는 이쁘잖아. 맥도갈이 재밌는 게 뭐냐면 계단이 이렇게 나 있어. 가지고 반지하 상업 공간이 있고 1.5층 상업 공간이 있어서 가게가 두 개씩 지나가요, 한 칸에. 그래서 저기 보면은 벨기에 프라이 파는데 여기 아래 보면은 이디오피아 음식점 있고 영국 아일랜드식 맥주집 있지. 요즘은 어느 도시에 가나 유명한 맛집 골목을 가면 다 이 정도의 버라이어티가 있지만 이런 미친 melting pot은 1990년대에는 진짜 난생 처음 봤어요. 같은 동네에서 벨기에 사람이 하는 벨기에 프라이하고 이디오피아 사람이 하는 이디오피아 음식하고 이탈리안 조상이 에스프레소 기계 가져와가지고 하는 에스프레소 바가 바로 건너편에 있고, 이런 버라이어티는 여기서밖에 경험을 못했던 거죠 그때. 친구들이랑 이쪽에서 여러 맛집 가다가 진짜 이탈리 파스타 맛은 이 맛? 나는 그거를 어디서 겪었냐면 이 레스토랑에서 겪었어요. 저기에 보면은 몬테스 Italian Cuisine이라고 돼 있죠. 1918년부터 있었다고. 안에 들어가면 롬바르디아 음식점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이탈리는 시칠리아 음식, 롬바르디아 음식, 베네치아 음식 다 다르다는 거 그때 알았고, 처음으로 진짜 이탈리식의 al dente 꾸덕꾸덕한 소스 흥건하지 않은 파스타를 먹으면서, 그 전에는 제가 미시간에서 미국 어디나 있는 체인점인 올리브 가든에서 파스타를 먹었었거든요. 아, 그게 진짜 파스타가 아니었구나. 여기서 깨달았어. Manicotti 이런 단어들이 그냥 외국어였어 그때는. Paglia e fieno, orecchiette 이런 단어들 <laughs> 쟤 뭔 뜻이야? <laughs> 아무거나 시켜봐. 아, 나 이런 데 오면 너무 신나요. 피디님도 아까 말했잖아요. 내가 파리에서 좋아하는 동네랑 분위기 되게 비슷하다고. 난 서울도 이태원 뒷골목 제일 좋아하거든. 여러 민족이 모여가지고 왁자지껄하게 사는 이 맛집 골목이 이게 취향이 돼가지고, 그리고 누구나 10대 말 20대 초반에 재밌게 놀던 경험이 제일 중요하잖아, 누구한테나. 여기가 이제 그 NYU 학생들이 일종의 캠퍼스처럼 사용하는 워싱턴 스퀘어 파크고, 어거스트 러시라는 영화 보면은 어린 어거스트가 여기 와가지고 자기 level up 하는 그 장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보면은 체스 두시는 약간 노인분들, 저분들은 이제 명물이어서 찍으면은 촬영료 드려야 되는. <laughs> NYU 관련된 그 브로셔나 책자 보면은 항상 요 각도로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요 아치는 우리 학교 게 아니에요. <laughs> 조지 워싱턴 장군 기념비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 그 NYU 건물들 중에서 제일 예쁜 건물이 요 앞에 이렇게 빨간 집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Maison Française, 프랑스 학과 건물들이 있거든요. 내가 그 건물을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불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거기만 너무 예뻐. <laughs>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옛날 제가 대학 시절을 보냈던 거리들을 걸으면서 다른 컨텐츠에서 조각조각 얘기했던 이제 학창 시절을 한번 종합해 봤습니다. 돌아다녀 보면서 진짜 대학생이 있기 최고의 동네에서 대학 시절을 보냈구나라는 걸 다시 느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컨트리 음악곡 중에 Young and Crazy라는 곡이 있거든요. 가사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미친 젊은 사람이었던 적이 없으면 어떻게 현명한 노인이 되겠느냐라는 가사가 있어요. 보니까 저도 꽤 Young and Crazy하게 살았네요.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 뉴욕에서 촬영한 컨텐츠도 release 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